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예, 개같은 수요일입니다. 수요일. 오늘 물류는 짜잔, 이 정도가 돌아왔네. 제가 이번에 이제 전세방을 계약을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예비군을 갔다 오면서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거기서 또 막 친구들이랑 얘기도 하고 이러다 보면은 근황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야, 씨, 오 년 전에 집을 구매한 친구가 있다 하더라고. 와, 그거 보고 진짜 대단하다고 느꼈어요. 그래서 저도 그거를 보고 나서, 아니 그 친구를 보고 나서 나도 막 열정이 불타올라 가지고 나도 이제 진짜 집을 사고 싶더라고. 이게 살짝 근데 그 차이인 것 같아요. 김천에서는 솔직히 말하면은 집값이 좀 많이 싸거든요. 집값이 지방치고도 좀 싼 편이에요. 그냥 뭐 어쨌든 그런 이제 어 유명한 아파트들이 김천에서는 막 집을 이제 사고 싶더라고. 집을 샀고, 저는 이제 나의 라이프를 위해서 차를 샀고, 또 그런 차이가 있더라고요. 다시 돈을 모아가지고 집 사는 게 목표입니다. 근데 그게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는데, 빌라 조그만한 거 하나 사가지고 옥상에서 이런 데서 막 그냥 바베큐장 하나 만들어서 소소하게 고기 구워 먹고 출근하고, 그리고 내 개인 전용 주차장 이런 데 하나 있고, 그래서 전기차 충전하고, 그렇게 소소하게 이제 살면서 편의점 운영하고 싶단 말이에요. 아니 얼마나 재밌겠냐 <laughs> 진짜. 그래서 저는 다시 또 김천에서는 이게 불가능한 일은 아니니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열심히 해봐야죠. 아, 그런 삶들을 만들기 위해서 저는 진짜 어, 뼈 빠지게 일을 해가지고 돈을 벌어가지고 열심히 이뤄내야죠. 난 여태까지 내가 뱉은 말들 중에서 실패는 많이 했지만 이루지는 못했지만 <laughs> 돈만 날렸지만, 그래서 이게 하나의 또 경험이 돼가지고 또 밑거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계속 도전하는 삶이지만 그러다 보면 뭐 하나라도 건지지 않을까 싶고. 최근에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. 저희 그 단골 손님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자녀가 있어가지고 그 지우개가 있단 말이에요. 이 년 전인가 그때부터 계속 가지고 있던 지우개, 이게 어떻게 해서도 이제 안 팔리는 거예요. 그 당시에 유행이 지나가지고 이제 팔 수 없는 상황이야. 가격은 오백 원이고 이러는데, 어쨌든 그냥 제가 그거를 지우개를 좀 챙겨 드렸는데 다음날에 형 시간에 와가지고 지우개 좀 더 주면 안 되냐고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.
나는 진짜 좋은 마음으로 그냥 그분께 좀 챙겨 드렸는데 그냥 한 주먹 이렇게 해서 챙겨 드렸단 말이에요. 근데 다음날에 와가지고 형 시간에 와가지고 아니 나 어제 동, 어제 동생한테 뭐 지우개 받아갔는데 지우개 다 같다, 뭐 모양이 다 같아 이러면서 더 챙겨주면 안 돼? 이러더라고. <laughs> 와, 그 말 듣고 진짜 아 이게 베풀면 안 되겠더라고요. 베푸니까 막 진짜 막 어? 그게 갑인 줄 알아 사람들이. 선의의 마음으로 베풀면은 더 달라고 하니까 미치겠는 거야 진짜. 아우, 좀 당황스럽더라고 진짜. 뭐 그냥 좋은 마음으로 줬는데 더 주면 안 돼? 씨. 말이야 방금. 씨. 아씨. 아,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이구나. 와. 오늘 폐기입니다. 근데 예전에는 분명히 그래도 좀 추웠단 말이에요. 코스, 코쌤추위라고 해야 되나? 어쨌든 너무 덥습니다. 지금 몇 도야? 삼십 도 되는 것 같은데. 삼십일 도. 삼십일 도입니다. 삼십일 도. 아, 진짜 오랜만에 배달 들어왔는데? 오, 픽업이다, 픽업. 오, 픽업은 개꿀이죠. 자, 워크인 정리나 좀 해봅시다. 방금까지 운동 막 오지게 하고 우리 편의점 상가 주변에 빈 상가가 엄청 많았단 말이에요. 근데 한 세무소가 들어옵니다. 층도 삼 층까지가 있는데 거기 쪽에 특히 회사가 들어오면 훨씬 더 좋지. 이런 날이 오는구나 싶어요. 우리가 삼 년 동안 오픈하면서 사실 저기는 공실이 된 지 한 육, 칠 년 넘었는데 쫙 갈아엎으면서 막 하고 있더라고. 나도 뭐 좀 관련된 건 없지만 뭐 축하라도 해줘야 되겠죠? <laughs> 장난이고요. 워크인 정리나 빠르게 해봅시다. 지금은 퇴근하기까지 거의 한 시간 좀 남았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이제 퇴근하고 또 러닝을 해야 돼요. 그래서 그냥 러닝하고 집에서 밥 먹는 게 너무 시간 낭비에다가 너무 힘들어. 기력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을 때 그냥 이렇게 지금 일찍 밥 먹고 빨리 그냥 집에서 발 뻗고 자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아. 아니 방금 개웃긴 게, 아니 나 진짜 나 빡대가리인가 봐. 아니 이거 이게 나는 이 자동차 등록증이랑 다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거 자동차 구매할 때 주는 그거더라고. 어? <laughs> 아 진짜 안 될 뻔했는데 제가 다행히도 그 사진이나 이런 게 증명할 수 있는 부분들이 다 있다 보니까 도로 이제 톨게이트 그 할인을 받을 수 있는, 네, 그걸 받았습니다. 드디어 등록을 했습니다. 네, 이제 뛰러 와, 뛰러 가야 돼요 이제. 와, 아, 나 안 하고 있구나. 어, 개 아픈데? 어.
아. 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물류 이제 많이 없다? 왜 이렇게 몸이 무겁지? 제가 어제 그 도시락 하나를 먹고 그 이제 친구랑 뛰며 뛰다가 아 오늘 못 뛰겠다 싶어서 한 사십 분 걸었거든요. 먹고 나니까, 아니, 걷고 나니까 집에 들어왔을 때 진짜 너무 피곤한 거야. 잘라고 누웠는데 친구가 기웅, 기웅, 기웅이라는 애가 치킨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. 와, 씨, 진짜 나 너무 배고파가지고 치킨 먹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했는데, 오늘은 그리고 전셋집 계약을 하러 가는 날인데, 아, 빨리 이사 가고 싶다. 근데 기존에 살고 있는 집이 사 층인데 이게 너무 힘들어요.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계단 타기 너무 힘들어. 지금부터는 이제 돈을 계속 빡세게 모아가지고 주택이든 아파트든 그냥 내가 원하는 집으로 이사 가는 게 목표거든요. 내일이 금요일이거든요. 그래서 발주를 조금씩 조정하고 있어요. 금요일에 발주를 줄여야지 진짜 안전빵으로 갈 수 있다. 아, 이제 얼음컵도 그렇게 많이 안 나가더라고요. 저희가 원래 한 서른 개 정도 나갔는데 이, 열다섯 개? 열 개? 이렇게밖에 안 나가. 줄여야 될 때가 왔나 보다 이제 진짜. 저녁에 장사가 너무 안 돼. 오늘 오랜만에 알바생 면접이 있었는데 저희가 열한 시까지 오기로 돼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전날에 이야기를 잘했어. 뭐, 근데 열한 시가 돼도 안 왔습니다. 다시 인류의 박살 시작입니다. 적은 여기 있다. <laughs> 아유, 씨. 저희가 근무자를 구하고 있는 그 텀이 좀 많이 길었거든요. 기존에 일하고 있던 친구들이 엄청 오랫동안 잘 해주고 이제 한 사람은 거의 일 년이 다 돼갑니다. 다른 애는 오 개월인가 이제 그 정도가 됐고, 또 다른 친구가 그만둬가지고 하는데 일단은 생각을 해본다고 하더라고. 일이 힘들어서 그만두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이 친구가 직접 말했는데 자기가 큰 실수를 저지를 것 같아가지고 겁이 나서 그냥 그거를 방지하고자 이제 그만두는 거다 보니까 생각이 많나 봐요. 그래서 우리도 일단은 뭐 가만히 있으면 안 되니까 근무자를 구하고 있는 거고, 딱 지금 이 멤버 그대로 쭉 가면 진짜 얼마나 좋아. 근무자가 두 명이거든요 이제. Why do? 왜 안 와? 이런 애들은 진짜 좀 차단 박아야 돼 그냥. 어. 우리가 뭐 그렇게 대단한 편의점도 아니지만 그래도 예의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. 못 가면 못 간다고 말을 해주던가, 아니면 뭐 우리는 기다리기라도 하지. 음, 버터맛 난다.
양 안 많아?
쩍,
응?
쩍.
어?
어? 맛있다.
응. 얘 멸치 맛돌이네.
시간이 좀 지나가지고 이제 퇴근 시간까지 한 시간밖에 안 남았습니다. 비어있는 상품들이 있어요. 개판이야 개판. 어? 내가 이래놓고 뭐 친형한테 뭐라 하고 이러는 거 너무 안 된다. 아, 그리고 이제 이제부터 제가 이제 티셔츠, 티셔츠를 팔질 않다 보니까 이제부터는 저도 이제 어, 내가 원하는 옷 마음껏 입으면서 유니폼도 입으려고요. 사실은 뭐 유니폼을 안 입었던 게 그냥 뭐 딱히 이유는 없는데, 근데 이제 그 점주 유니폼이 있어요. 카라티로 나오는 건데 그거를 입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요. 입고 그냥 돌아다니려고. 또 매-, 맨날 일만 하는데 유니폼 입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예. 요 신상품 나왔는데 얘네도 뭐 신상품 아니겠지만 근데 이쪽으로 깔아놨고요. 그리고 저희 네, 지금 이제 계약하러 왔거든요. 계약 마저 끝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또 형이랑 저녁 먹기로 했어요 또. 네, 방금 이제 전세 계약을 뭔가 또 큰 돈이 쑥 나가니까 좀 그렇다. 근데 어쨌든 이제 다시 친형이랑 이제 밥 먹으러 갈 거거든요. 음. 여기 고추 엄청 매운 거 알아. 그 다음 뭐야? 진짜 땡초라. 와. 음. 세탁기도 좀 좋았으면 좋겠고. 근데 지금까지 봤었을 때 바퀴벌레의 흔적은 아예 없는 것 같아. 근데 냉장고가 두 대예요. 야, 씨, 이건, 이건 얼마나 오래된 거야. 냉장고 두 개 좀 개꿀인데? 아, 딱 하나 아쉬운 건 있다. 바깥에 콘센트가 없어. 콘센트가 있다고 하면은 여기밖에 없다. 아, 그래도 나름 만족합니다. 여기도 이제 나중에 가려가지고 뭐 하면 될 것 같고. 이거 침대는 맞죠? 바퀴벌레 죽어있나 이런 것도 잘 봐야 돼. 원래 살았던 집에서 내가 또 지내봤는데, 오, 만족한다. 어, 생각보다 소음도 없어요. 지금 딱 지금이 아홉 시인데 이제 어, 여기도 켜진다. 네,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집을 보고 이 년 동안 살 집인데 이 년이 뭡니까? 한 사 년? 한 사 년 정도 살아가지고 돈을 모은 다음에 이제 내 집 마련을 목표로 해가지고 나오는 게 제가 꿈이거든요. 제 목표거든요. 그 꿈을 빠른 시일 내에 이뤄보도록 노력을 하겠고, 오늘도 뭐 별일 없는 그런 일상 영상이지만 앞으로도 제가 또 저를 위한 성장일기, 그런 일기들로 좀 가득 채워가지고 좀 재밌는 모습들, 좀 성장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
휴대폰이 무선 충.
그래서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염.